오백팔십구 번 y는 에프엑스라고 잡을게. 에프엑스가 sin 제곱 x 영부터 파이까지 두 변곡점을 각각 에이비를 할 때 한번 미분합시다. 이 sin x 코사인 x 맞지? 배각 공식을 안다면 배각 공식을 안다면 얘는 sin 이엑스. 배각 공식을 모르면 그냥 배각 공식 알면은 이걸로, 배각이면 이게 그렇게 된다는 공식. 자, 한 번 더 미분합시다. 이 프라임. 일단 요거 가지고 그냥 미분한다, 알겠지? 이는 놔두고 앞에 거 미분 코사인 x 뒤에 거 곱하고 마이너스 앞에 거 놔두고 뒤에 거 미분, 그러면 사인 제곱 x 맞지? 이거 미분하면 이렇게 되나? 맞나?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코사인 제곱, 앞에 거 놔두고 뒤에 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제곱, 이거 마이너스 해야지. 이렇게 됐습니까? 배각 아는 사람은 이걸 미분하면 돼. 미분해볼까? 이 아 코사인 이 코사인 이엑스. 얘도 코사인 배각이 코사인 이엑스 이거거든. 그래서 두 개 다 동일한, 동일한 거야, 알겠지? 우리는 일단 이걸로 계산합시다. 두 변곡점, 즉 이 코사인 제곱 x 마이너스 사인 제곱 x가 얼마 되는 거? 영 되는 거. 그러면 이 날아가고 코사인 제곱 x하고 사인 제곱 x하고 같은 거. 어디부터 어디까지 하면은 범위가 영부터 파이까지라 했어, 맞지? 영부터 파이까지. 이거는 코사인 x랑 사인 x랑 같을 수 있고, 코사인 x랑 한 개 마이너스 붙인 거 마이너스 사인 x랑 같은 거 찾는 거잖아, 맞지? 코사인 그래프 그릴 그래프 안 그려도 되겠다. 첫 번째 코사인 x가 사인 x랑 같은 곳은 요거는 계산 안 해도 많이 해봤으면 알지. 사분의 파이라는 거. 실제 계산은 코사인을 나눠서 계산을 하지. 코사인 나누면 탄젠트 x가 일 되는 곳이니까 이 x는 사분의 파이. 그럼 얘도 마찬가지. 두 번째 코사인 x랑 마이너스 사인 x랑 같은 곳이니까 얘 나눠주면 얘는 탄젠트 x가 마이너스 일 되는 곳이지, 맞지? 탄젠트가 마이너스 일 되는 곳은 얼마입니까? 사분의 삼 파이가 다 맞는 것 같아.
네, 맞아요.
음. 음. 그래서 두 번 미분한 게 영 되는 곳 여기하고 여기야. 그럼 변곡점을 찾겠어. 첫 번째 변곡점 사분의 파이 콤마 여기 사분의 파이 집어넣으면 이분의 일. 또 하나는 사분의 삼 파이 콤마 <coughs> 사분의 삼 파이 집어넣어도 똑같이 이분의 일이네. 어, 이분의 일. 그래서 다시 여기서 접선, 여기서 접선 찾을 거야. 그럼 두 접선 찾아가지고 교점 찾을, 찾을 거지. 자, 얘 찾기 위해서 기울기 여기 집어넣지. F prime 사분의 파이는 이 사인 사분의 파이 코사인 사분의 파이 똑같이 루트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일 돼서 일 되겠네. 요 상황 F, F prime 사분의 삼 파이 하면 사인 사분의 삼 파이는 루트 이분의 일이고 코사인 사분의 삼 파이면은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이지, 맞지? 그러면 약분은 되지만 얘는 마이너스 일의 기울기를 가지네. 그래서 요거 기울기 얘 접선, 아, 얘 지나는 점 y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기울기 일에 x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, 그러면 y는 x 플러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가 나오고 얘는 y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기울기 마이너스 일에 x 마이너스 사분의 삼 파이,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사분의 삼 파이 플러스 이분의 일. 접선이 만나는 A에서의 접선과 B에서의 접선이 만나는 점의 y좌표라 했네, 맞지? 그러면 x는 넘어가면 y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사분의 파이, x는 마이너스 y 플러스 사분의 삼 파이 플러스 이분의 일이니까 얘랑 얘랑 같은 거잖아, 맞지?
넘어가자. 이와이는 얘 넘어가자. 일. 얘 넘어가자. 이분의 파이. 이 나누면 따라서 y는 이분의 일 플러스 사분의 영.